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정차장입니다. 오늘 괴안동에 있는 12층 29세대 신축 아파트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무엇보다 여기는 거실이랑 방들이 다 사이즈가 큼직큼직하게 잘 나온 현장 같습니다. 분양가는 4억 후반이고요. 입주금은 5천에서 8천 사이면은 입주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으로는 역곡역 도보 10분, 서울이랑 맞닿아 있는 곳이라 서울 진입도 용이하고요. 초중고 도보 다 가능하고 재래시장도 코앞에 있어서 장보시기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스타필드도 차량 5분이면 가능하고요. 주변에 푸른 수목원, 근린공원도 많으니까는 사시기에는 정말 편하실 것 같은 동네인 것 같아요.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집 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입니다. 벽이랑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일괄소 등등 하나 나와 있습니다. 신발장 띄워서 4칸 시공되어 있고요. 전실 지나서 보여드릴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천장이랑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부분은 포세린 타일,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창도 크게 빼놔서 채광도 너무나도 좋은 것 같고요. 예, 정남향입니다. 0.2m 나오는 거실입니다. 넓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맞은편에 주방 보여드릴게요. 예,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요. 여기 키노피장 짜놓고 여기 냉장고 자리고요. 여기 밥솥 자리랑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다 수납장으로 수납이 가능하고요. 깊게 잘 나왔네요. 여기 식탁 부분도 세라믹 상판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환기창 하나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환기창 밑에는 다 깊은 사각 싱크볼로 마감했고요. 여기 건너편에 다용도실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예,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환기창들도 크게 크게 잘 나왔고요. 단차를 줬기 때문에 여기를 세탁기 건조기 자리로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자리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수전도 하나 더 나와 있네요. 예, 여기는 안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여기 보면은 부부 욕실이 이쪽에 있습니다. 예, 샤워기, 좌변기 있고요. 예, 거울 수납장 돼 있고요. 샤워기도 있지만은 샤워는 메인 욕실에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맞은편에 중간방이 있습니다. 중간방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여기 온도 조절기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방 사이즈 보면은 싱글 침대, 책상, 장 3개 충분히 놓고도 공간이 남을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은 따로 없는데 개인으로 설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보면 베란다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하시고 여기 드레스룸을 주셔도 3인 가구면은 드레스룸을 주시면 상당히 좋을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예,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베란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전이 아직 공사 중인 현장이라 이쪽으로 나와 있어서 아까 그 주방 뒤쪽 베란다를 세탁실로 주셔도 되고 이쪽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예, 메인 욕실입니다. 젠다이 선반이랑 좌변기 세면대 나와 있고요. 여기 스프레이 건까지 나와 있어서 청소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워부스도 있어서 여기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될 것 같습니다. 예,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 코너 선반도 마련되어 있네요. 거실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예, 오늘 집은 다 보셨는데 여기 지금 분양하는 거에 4억대는 지금 찾아보기 쉽진 않거든요. 4억대 있으면은 방들이 작거나 거실이 작은 게 대부분인데 여기는 메인층부터 4억 후반대가 있습니다. 예, 위치도 너무나도 좋고요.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